기원전 2560년에 완성된 쿠푸의 대피라미드. 이 거대한 건축물이 만들어진 시점은 예수가 태어난 서기 1년보다 현재 우리가 사는 2025년에 더 가깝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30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번영을 누렸던 고대 이집트. 피라미드를 쌓아 올리고 상형 문자를 만들어내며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문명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던 이 제국이 결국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일강 유역에서 시작된 이집트 문명은 기원전 3100년경 상이집트와 하이집트가 통일되면서 본격적으로 꽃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예측 가능한 나일강의 홍수 덕분에 비옥한 토지에서 풍부한 작물을 생산할 수 있었고, 이는 인구 증가와 문화 발전의 토대가 되었죠. 독자적인 문자 체계를 개발하고 정교한 관료 시스템을 갖추며 종교와 정치가 결합된 강력한 통치 구조를 만들어냈어요. 오늘은 수천 년간 세계를 지배했던 고대 이집트 문명이 어떻게 몰락의 길을 걷게 되었는지, 그 복잡하게 얽힌 이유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고대 이집트의 전성기는 람세스 2세가 다스리던 기원전 13세기경이었어요. 19왕조 시대로 불리는 이 시기, 이집트는 막강한 군사력과 경제력을 자랑했죠. 람세스 2세는 당시 강력한 라이벌이었던 히타이트 제국과 치열하게 경쟁했는데요. 특히 오늘날 튀르키예 지역에 있던 카디시 전투는 역사상 유명한 대규모 전투 중 하나였습니다. 근데 뭔가 좀 달랐습니다. 전성기를 누리던 이집트 뒤편에서 몰락의 씨앗이 조용히 싹트고 있었거든요. 첫 번째 문제는 바로 군사 기술의 정체였어요. 주변 제국들이 철기 시대로 접어들어 철제 무기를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이집트는 여전히 청동 무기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히타이트인들이 철제 검과 창으로 무장한 반면 이집트 군대는 상대적으로 무른 청동 무기를 들고 싸워야 했던 거예요. 이건 단순히 무기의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집트는 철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천연 자원이 부족했거든요. 다른 제국들이 지역에서 나는 철광석을 활용해 무기와 도구를 만들어내는 동안 이집트는 자원 부족으로 기술 발전에서 뒤처지기 시작했어요. 세계가 빠르게 변화하는데 이집트만 과거에 머물러 있었던 거죠. 군사력 약화와 함께 내부 문제도 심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정치적 갈등이 심화되면서 제국은 북부와 남부로 분열되었어요. 두 지역 간의 장기간 내전은 국가 전체를 약화시켰죠.
통일된 강력한 제국이었던 이집트가 지역별로 쪼개지면서 힘을 잃어갔던 겁니다. 파라오의 권위도 예전 같지 않았어요. 오랜 내전과 재통일 시도에도 불구하고 제국은 여전히 분열된 상태였고 각 지방 정부는 느슨하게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중앙 정부의 통제력이 약해지면서 행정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기 시작했죠. 여기에 종교계와 일반 국민 사이의 격차가 점점 벌어졌어요. 종교 엘리트들이 이집트 영토의 상당 부분을 통제하고 국민 소득의 불균형적인 몫을 차지하면서 일반 백성들의 삶은 점점 더 어려워졌습니다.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이 부를 독점하는 것에 대해 점점 더 분노하기 시작했죠. 부의 분배를 둘러싼 갈등은 사회 전체의 불안을 키웠어요. 군사적 갈등도 엄청난 경제적 부담을 가져왔습니다. 끊임없는 전쟁과 방어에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면서 국가 재정이 고갈되기 시작했거든요. 군대 유지와 전쟁 수행에 쏟아부은 돈이 너무 많아서 정작 국내 경제를 살리고 백성들의 삶을 개선하는 데는 투자할 여력이 없었던 거예요. 이 모든 문제에 더해 나일강의 변덕까지 가세했습니다. 이집트 문명의 생명줄이었던 나일강이 오히려 재앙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홍수가 너무 심하거나 반대로 수위가 너무 낮은 시기가 반복되면서 농업 생산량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광범위한 기근이 발생했고 수천 명의 이집트인이 굶주림으로 목숨을 잃었죠. 전문가들은 제국 말기 약 20-30년 동안 나일강의 불규칙한 홍수 패턴이 이집트 몰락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보고 있어요. 작물이 파괴되고 식량 공급이 끊기면서 사회 전체가 혼란에 빠졌던 겁니다. 내부적으로 약해진 이집트는 외부의 침략에 더욱 취약해졌습니다. 기원전 7세기 아시리아 제국이 이집트를 침공했어요. 아시리아군은 멤피스를 점령하고 사원들을 약탈했으며 기원전 627년경에는 왕조 자체가 위협받는 상황까지 몰렸습니다. 아시리아인들이 물러난 후 26왕조가 들어서면서 잠시 경제와 문화가 활성화되는 듯했지만 그것도 오래가지 못했어요. 기원전 525년 이번에는 페르시아 제국이 이집트를 정복하기 시작했거든요. 펠루시움 전투에서 파라오가 포로로 잡히면서 이집트는 페르시아의 속주로 전락했습니다. 페르시아 왕은 파라오라는 칭호를 사용하긴 했지만 실제로는 이란에서 이집트를 원격으로 통치했어요. 수천 년 동안 독립왕국이었던 이집트가 이제는 거대 제국의 일개 지방으로 전락한 거죠. 수천 명이 죽어나갔고 대중의 정치 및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불만은 극에 달했습니다. 그러다 기원전 332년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 제국을 정복하면서 이집트에 입성했어요. 이집트인들은 그를 구세주로 환영했죠. 알렉산더 사후 그의 부하였던 프톨레마이오스가 이집트를 통치하게 되면서 새로운 왕국이 세워졌습니다. 알렉산드리아라는 새로운 수도를 중심으로 헬레니즘 문화가 꽃피웠고 이곳은 학문과 문화의 중심지가 되었어요. 하지만 계속되는 내부 반란과 근동 지역 강대국들의 간섭으로 불안정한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결국 로마가 군대를 파견해 이집트를 제국의 속주로 편입시켰죠. 이때부터 이집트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기독교가 이집트 전역으로 퍼지면서 수천 년간 유지되어 온 고대 종교가 새로운 종교로 대체되었습니다. 미라 제작 같은 전통적인 관습들이 사라졌고 그리스 문자가 채택되면서 상형 문자도 점차 잊혀져 갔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고대 이집트의 주요 특징들이 하나둘씩 사라진 거죠. 4세기에 로마 제국이 동서로 분열되면서 이집트는 동로마 제국, 즉 비잔티움 제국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서기 618년에서 628년 사이에는 페르시아군에게 함락되었다가 로마 황제 헤라클리우스에 의해 탈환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639년에서 641년 사이 라시둔 칼리파의 아랍군이 이집트를 정복했습니다. 이것이 고대 이집트 문명의 진정한 종말이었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를 거쳐 이제 이슬람 세계의 일부가 된 거예요. 나일강 유역의 왕국은 더 이상 자체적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힘이 없었고 계속되는 외부 세력의 영향 아래 점차 고유한 정체성을 잃어갔습니다. 그들의 언어는 사라졌고 종교는 바뀌었으며 전통은 잊혔어요. 한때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찬란했던 문명이 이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진 겁니다. 개인적으로 고대 이집트를 보기 전까지만 해도 위대한 문명은 한순간에 무너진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지만 이집트의 몰락 과정을 보니 사실 한 번의 큰 사건보다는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다는 걸 깨닫게 되네요. 군사 기술의 정체, 내부 분열, 경제적 어려움, 자연재해, 외부 침략까지 이 모든 것이 수백 년에 걸쳐 서서히 제국을 갉아먹었던 거죠. 흥미로운 건 이집트가 완전히 사라진 게 아니라 다른 형태로 계속 존재했다는 점이에요. 페르시아의 속주로, 헬레니즘 왕국으로, 로마의 지방으로, 그리고 이슬람 제국의 일부로 말이죠.
문명은 사라졌지만 땅과 사람들은 남았고 그들은 새로운 문화와 전통을 받아들이며 계속 살아갔습니다. 앞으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아마도 가능하겠죠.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강대국들도 결국은 변화와 도전 앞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운명이 갈릴 테니까요. 역사는 반복된다고 하잖아요. 오늘은 3000년 넘게 번영했던 고대 이집트 문명이 어떻게 몰락했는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은 고대 이집트의 몰락에서 어떤 교훈을 발견하셨나요? 오늘날 우리 사회에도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